다음날 운동하는 연하남을 본 소희.
어, 화보야 뭐야?
또 야한 상상을 하고는 그때 혹 들어오는 멘트 빨아들일까요?
빨아
네. 네? 이거 제가 알아서요.
손에 든 빨랫감 세탁기 돌리기만 해준단다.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뭐.
그동안 고마운 마음에 요리를 만들어줍니다.
짠. 어때요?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는데 멋있다는 대답이
멋있어요.
네?
아니 맛있다고 태인 씨가 이상한 대답이.
아쉽다고요, 태인 씨가. 아, 왔어요?
연하남이 사가지고 온 티라미슈.
티라미수 뜻 아세요? 나를 기분 좋게 해줘.
그 뜻은 나를 기분 좋게 해줘. 커피와 카카오는 사랑의 묘약이라고 말하는데 상상인지 현실인지 눈을 감고 마는데 아찔하고 대범한 야한 망상 계속 나를 망상해줘.
거의 사랑의 묘약이죠.
네.
전체 영상은 쇼타임을 검색하세요.